근데 이제 이게 삼, 사월에는 다 풀립니다. 삼, 사월까지는 고생 좀 하셔야 돼요.
음.
어쩔 수 없습니다. 또 이제 남하고 투자 서로 해도 괜찮아요. 돈거래가 있는 분하고 다투지 말아요. 다시 시작해도 되고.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희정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반가워요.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호랑이띠 운세입니다. 어, 선생님께서 우리 호랑이띠 분들을 딱 떠올리셨을 때, 어, 우리 호랑이띠 분들의 어떤 생각과 그런 감정들은 좀 어떤 게 드실까요?
네네네. 아, 인양반들이 대부분 남자분들 왈도예요.
음, 음, 음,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말을 못 참습니다. 그냥 막 이겨야 돼요. 상대를.
음.
그래서 손해가 많이 납니다. 예.
어, 그러면은 조금 이 선생님께서 보셨을 때 우리 호랑이띠 분들의 그런 인간관계는 좀 어떻게 보이셨을까요?
예. 네네. 인간관계는 조금 냉정하죠. 음, 제가 볼 때는 좀 냉정하고 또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자기 좋은 사람한테는 잘하겠지만 딱 끊어질 때는 굉장히 무섭게 끊습니다.
음, 음,
예, 이분들이.
음, 음.
예.
그럼 좀 맵고 끄짐이 확실하신 분들.
확실하고 또 이 사람들한테 함부로 이렇게 허튼 짓 하면 안 돼요.
음,
이 사람들 고지식해서 그런 짓 하면은 금방 알아요. 어.
음. 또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이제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잖아요.
네네.
우리 호랑이띠 분들 올해 이천이십사 년은 좀 어떻게 보내셨을까요?
호랑이 띠들은 그렇게 나쁜 건 없었는데 아픈 사람이 많았어요. 여기 아픈 분들이 많이 찾아왔고 어, 그분들이 또 나서 갔는데 예, 아픈 분들이 많았고 또 이제 경제적으로도 상점하시는 분들, 가게 뭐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지금 안 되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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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문 닫은 집도 많아요. 어, 그렇게 하고 있는데 또 이제 올해 이제 을사년에는 한 일월 달만 되면은 안정될 겁니다.
음, 음, 음.
소상공인들이. 응, 응. 그러니까 나라도 안정이 될 거예요, 이달에.
아, 제발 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예, 나라가 이달이 안정이 되는 달입니다.
정말. 예. 음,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어, 우리 호랑이띠 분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신년 운세 본격적으로 알아볼 건데요.
네네. 예.
나이대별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세요. 예.
네, 어, 첫 번째로 이제 스물여덟 살 되신 우리 호랑이띠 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음. 예, 스물여덟 살인데, 이게 지금 을사년에 이제 넘어가면, 이 범띠가 사건, 사고가 많이 나요. 몸도 다칠 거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상대방하고 합의도 봐야 되고, 이게 관재에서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음, 음, 음,
몸도 다치면서. 그러니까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미리, 지금 동지달이에요. 오늘 동지달 이튿날인데, 예, 미리 풀어주세요. 이제 이 사람에 대한 옷이나 아니면 뭐 이름 생년월일이 있잖아.
음,
그럼 굿당에서 사가지고 하는 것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풀어줘 버리세요. 이렇게 많이 안 좋을 때는 풀어야 돼요.
아, 음, 뭐, 운기가 좀 많이 안 좋나 보네요.
예, 그냥, 그냥 지나가면 큰일 나요. 너무 안 좋아요. 예.
음,
완전히 끝나는 걸로 나와요.
어,
스물여덟 살인데 애기잖아 아직.
음,
근데 사건 사고가 이렇게 사람을 괴롭힌다니까.
음, 사건 사고라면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제 사고도 있고 또 이제 말하자면 남하고 이제 시비도 있고, 어, 치고받고 때려보면 관재잖아 그게.
음,
어, 결국은 그런 관재가 이제 있으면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그렇게 되는 거죠 뭐.
음, 음,
그러니까 관재도 풀어주고 사건 사고도 없이 풀어주고, 또 이제 차에 다쳐도 오토바이에 다쳐도 오토바이 탈 나이네.
음, 음,
예, 거기도 사고가 나요. 절대 오토바이 태우지 마세요.
음.
그러니까 알아서 해야 돼요.
좀 여러 가지 상황들로서 좀 안 좋은 것들이 많은, 음,
안 좋은 게 많아요. 그러니까 좋은 거보다는 안 좋은 게 많으니까 각자 조심하시고, 또 고집이 세가지고 안 들어 부모 말도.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것도 문제가 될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항상 또 조용한 사람은 조용하겠지만 또 시끄러운 사람들이 많아요.
음,
어, 그게, 그게 이제 문제라.
음.
어.
뭔가 좀 이렇게 사, 음, 음, 맞습니다.
올해만 잘 지나갔으면 좋겠네. 응.
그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도 조심해야 될 것들을 잘 피해가기 위함이니까, 음, 맞습니다.
그렇죠. 괜히 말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 아무 일 없으라고 얘기해 주는 거지. 사람이 꼭 좋다고 좋은 것만 얘기해 주면, 아니, 좋다는데 뭘 막 이렇게 나, 넘어가요 솔직히.
음,
근데 이게 안 좋은 게 있어요. 안 좋은 걸 좋다고 얘기는 절대 못합니다. 예.
음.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제 솔직하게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니까, 어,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자식, 자식을 위해서 하는 얘기지. 응.
맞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이제 사십 세 되신 우리 호랑이띠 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지금 저 사십 세 범띠인데 올해는 그렇게 막 좋고 나쁘고 이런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심하는 쪽은 사람은 돈을 빌려주면 안 돼. 돈 빌려주면 무조건 못 받아요.
음,
그러니까 마음들이 착해서 사십 세가 굉장히 여리고 착하거든요. 사십 세도 애기같이 보여 내 눈에는. 근데 마음이 여려서 돈 빌려주게 돼.
음, 음,
그럼 절대 못 받아요. 응. 그래 이제 못 받게 되면 그걸 송사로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잖아.
음,
예, 그래도 못 받아. 그러니까 조심을 해라 이거야.
음.
그리고 올해는 손해도 보지만 부동산 쪽으로도 일을 하면 좋겠네.
어, 부동산 쪽으로요?
네.
어,
부동산 쪽으로 일을 하면 돈을 많이 벌겠는데.
어, 부동산 좀 어떤 쪽으로 가면 좋을까요?
부동산 쪽으로 가면 이제 뭐 지금 굉장히 내려가고 있어요.
음,
내려가고 있고 이런데 부동산 쪽에 가서 일을 하면 이제 사무원으로 해야지. 응, 자기가 차릴 수는 없으니까 사무원으로 들어가서 활동하는 거예요.
음,
부동산 쪽으로. 근데 이제 그게 쉬운 말은 아니지. 부동산 쪽으로 이제 예, 들어가도 좋고 또 부동산 가지고 있는 사람도 많아요.
음.
지금. 그래서 그거 가지고 오른 사람도 있고 또 그걸 팔려고 애쓰는 사람도 있고 지금 그런 정도예요.
음. 부동산 매매 같은 부분도 좀 활발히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음, 음,
내년에. 근데 이제 이게 부동산이라는 게 자꾸 이제 자꾸 떨어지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갖고 있는 사람 맥이 풀리고, 이거 안 팔 수도 없고 팔 수도 없고 빚은 져갖고 대출받아서 하잖아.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음,
근데 이제 이게 삼, 사월이면 다 풀립니다.
아,
예. 삼, 사월까지는 고생 좀 하셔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음.
응.
어, 음력 삼, 사월이 지났을 때 이런 부동산 쪽으로 좀 많이 풀린다든지.
네. 이제 풀려요. 예.
음, 음,
많이 풀리고 나라도 안정이 많이 됩니다. 예.
음,
그 이달만 잘 지나가세요. 우리나라가 이제 안정이 될 거니까. 어, 어.
좋습니다.
예.
어, 그 다음으로 이제 오십이 세 되신 우리 호랑이띠 분들은 새해 말씀해 주세요.
어. 네네. 아, 올해는 운명적으로 안 좋은 해예요. 매사를 조심하고 다니세요.
음,
돈거래가 있는 분하고 다투지 말아요. 돈을 받는 게 아니라 송사가 돼가지고 들어가. 돈을 못 받아. 사람을 때리거나 이렇게 이제 싸우잖아? 그럼 들어가. 돈도 못 받고. 그러니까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음, 뭐 관재나 구설이 많이 따르는 한 해가 될 거예요.
관재 구설이고 싸움이 난단 말이야. 이 싸움이 나면은 치게 되잖아요.
음, 음,
그럼 돈이고 뭐고 치료비 물어주느라고 한 번도 못 받아. 이제 그걸 조심해야 되고, 이 오십 세 범띠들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들이 다양합니다.
음.
지금 현재 사업도 하시는 분이 있겠고, 또 이제 남의 밑에서 뭐 노동하는 분들도 있겠고, 또 이제 자기 뭐 조그만 가게라도 소상공인으로 있다가 이제 그만둔 분들도 있겠고. 근데 이제 올해 굉장히 답답해. 하는 성격이 있어가지고 성질대로 하면 안 돼요. 그걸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좀 감정적으로 했을 때는 손해가 많이 따를 수 있겠네요.
네, 욱하면 안 된다니까. 어, 욱하고 싸움이 되면 손해가 되면서 돈이고 뭐고 그런 걸 받는 게 아니라 들어가게 돼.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진짜 이거 명심하세요.
그럼 우리 오십이 세 호랑이띠 분들이 좀 이렇게 스스로의 감정을 잘 조절하고 이런 관계들을 잘 정리했을 때 좀 기대해봐도 될 만한 상황들도 있을까요?
네네. 음, 음. 네. 그렇죠. 이 사람들은 지금 뭐 나쁜 것만 빼면 나쁜 거 없어요.
음,
다시 시작해도 되고, 또 이제 시작 안 하려면 또 이제 남하고 투자 서로 해도 괜찮아요. 을사년에는.
음,
음, 놀지 말라 그러세요. 예.
좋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이제 육십사 세 되시는 우리 호랑이띠 분들은 새해 말씀해 주세요.
이분들은 집안에 우환이 있으니까, 우환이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우환 때문에 고민 많이 하세요.
음,
아픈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우환이 있다. 그럼 참고 잘 살아야 되는데, 우환이 있으면 일단 나가는 건 돈이야.
음, 음,
그지?
그러면 돈으로 해결되지 못하는 것도 어, 우환이에요.
음,
알고 보면은. 그러니까 집안이 우환이 있고 자꾸 다른 행동들을 보이고 식구들이 참 막 괴로워. 아빠, 내가 아빠라면 엄청 괴로운 거야 지금.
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음,
그런데 이거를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지만 슬기롭게 넘겨야죠. 슬기롭게 넘기고 절대 남의 일에는 아는 척 되지 마. 그러면 괜히 거기서 구설이 되고 우환이 생기고 다 그래.
음,
그러니까 집안에도 별로 좋지 않아요, 현재 지금.
음,
그러니까 이거를 명심하시고 남의 뭐 싸우거나 뭐, 어? 뭐 좀 일 좀 봐주세요 할 때 절대 참석하지 말라고 전해요. 응.
음. 좀 가정 내에 지금 운기가 많이 안 좋나 보네요.
응. 가정의 운도 안 좋고 아픈 사람이 있습니다. 예.
아, 음,
아파가지고 뭐 금방 뭐 세상 뜨고 이러는 건 아니지만 갑자기 아픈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작년에.
음, 음, 음.
음.
그리고 선생님께서 지금까지 이 길을 걸어오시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상담하셨지만 이렇게 좀 몸이 아프거나 어떤 지병으로 인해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나요?
네. 음. 예. 많지요. 많이 고치죠.
음,
왜냐면 우리가 의사는 아니에요.
음,
근데 이렇게 점을 보면 어디가 어떻게 아픈 게 나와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굿을 하게 되잖아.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하는 방법이 있지.
음.
화전도 치고 막 이래가지고 그 자리에서 낫는다고.
아, 그러니까 이게 좀 어떤 무속적인 방법으로도 음.
응.
이런 병들을 좀 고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
병 많이 고치죠. 정신병 같은 건 더더욱이고 또 이 집은 이제 우환은 아픈 거예요, 몸이.
어, 음, 음.
음. 그렇고 이제 하여튼 욱하고 싸우지 마시고 절대 챙겨나지 마. 남의 일에. 챙겨나면 안 돼요.
좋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될 것들을 정말 잘 참고해서 또, 어, 이제 이천이십오 년 잘 피해 가셨으면 좋겠고요.
음. 예.
어, 이렇게 나이대별 우리 호랑이띠 분들 운세 알아봤는데 끝으로 우리 호랑이띠 분들에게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예. 저기 호랑이 띠 분들이 굉장히 사람이 좋습니다.
음,
다 좋고 착하고 그런데 욱하는 그 성격은 또 자존심이 강해서 손해볼 때가 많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마음들을 이제 누그리세요.
음.
예. 그러시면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